네, 죄송합니다. 지금 충전을 하고 있어서요. 이걸 계속 섞으시다 보면요, 이렇게 뭉쳐가지고 액괴가 됩니다. 네, 딱풀은 쉽게 빠지니까 걱정 마세요. 그 뭐 잘못된 건 아니고요. 딱풀은 원래 쉽게 빠질 운명이에요. 이렇게 흐르는 액괴를 만들었습니다. 흐르는 액체괴물을 만들었어요. 이거 굳지도 않고요. 정말 좋아요. 묻지도 않고요. 물기도 안 묻어요. 이렇게 액괴를 한번 만들었습니다. 네, 이것도 점토 있잖아요. 이거 너무 많이 퍼졌어요. 아씨, 이거 너무 많이 퍼졌죠. 이거는 액괴였습니다. 이번엔 점토는 안 만들 거고요. 액괴를 이번에 만들었어요. 점토 오랜만에 만드는 것 같아요. 꼭 그렇게 느껴지네요. 이거 갖고 놀고 있었는데. 아휴. 끝입니다.